오늘 우리 시편 이십삼 편 같이 읽었습니다. 이게 일 절부터 육 절 어, 짧은 시이긴 한데 어, 이 시편 이십삼 편 가지고 책 한 권을 이렇게 뭐 쓸 정도로 정말 풍성한 어, 의미가 있고 내용이 있는 시가 뭐 다 마찬가지겠지만 시편의 어, 시들이 다 그렇겠지만 특별히 이십삼 편은 더 그렇게 평가되어지고 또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새벽에 뭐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일일이 다 나눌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오늘도 한 두 가지만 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두 절을 가지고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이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시잖아요. 근데 어, 이 시가 이 뭐 목자, 목자의 얘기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래서 목동 시절 경험했던 것들을 기록한 거다라는 것은 뭐 틀림없는 사실인 것 같은데 특별히요, 이 시편이 쓰여진 시기가 다윗이 그 목동 시절에 이렇게 그 목자, 목자를, 목자 일을 하면서 경험했던, 어, 그때 이렇게 기록한 게 아니라 인생의 말년에 자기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날 이렇게, 어, 이끌어 주신 그런 모습들, 어, 그런 것들을 회상하면서 기록한 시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딱 그 당시에 쓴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인생을 인생을 살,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 뭐 이스라엘의 왕이 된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의 왕까지 왔는데, 어, 가만히 보니까 어, 하나님이 정말 좋은 목자, 선하신 목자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좋은 목자고 나는 양이었네. 어, 자기 이 자기가 목자 시절 경험했던 그 양들과 목자의 관계를 통해서 그려놓은 시가 이 시편 이십삼 편이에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썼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인생의 말년에 내가 과거를 돌아보니까. 어, 그러면 그 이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서 특별히 이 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어, 하나님이 누구를 인도한다는 거예요? 나. 그죠? 그는 하나님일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는 그럼 누굴까요? 당연히 다윗이겠죠. 어, 하나님이 나 다윗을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라는 고백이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다윗이 이 시편을 쓰면서, 특별히 이 시를 쓰면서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염두에 두고 썼겠냐는 거예요. 혼자만 보고, 어, 두고두고 두었다가 죽으면 무덤까지 가지고 가야지 하는 마음으로 이 시편을 썼겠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음, 다윗은 자신이 이 양과 다를 것 없다는 사실을 어렸, 어렸을 때 그 목동 시절의 경험으로 뒤늦게 깨달았단 말이에요. 자기가 이렇게 살아와 보니까 정말 나는 한 마리의 양이었네. 어, 목자가 기르던, 목자가 양, 치던 그런 양이었네 라는 것을 깨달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면 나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경험도 했단 말이에요. 인생의 말년이 되었으니까 다 보았잖아요. 음. 그래서 <coughs> 다윗은요, 그 사실을 모두에게 알리고 싶었을 거라는 거예요. 어, 어, 그런 의미로 한 편의 시를 남겼다는 거죠. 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후대 사람들이요, 잘 보세요. 내가 한평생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려고 하다 보니까 어, 내가 어떤 존재인 줄 알았고, 어, 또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지 깨달았습니다. 난 그것을 너무 늦게 깨달았지만 여러분은 나와 같지 않길 바랍니다. 그렇잖아. 인생의 말년에 깨닫게 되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렇게 글로 남기니 잘 읽고 깨달아서 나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길 바라오. 그게 진짜 행복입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 시편을 어, 나로 이렇게 쓰지 않았냐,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음? 지금 그리고 이 절 읽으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편 이십삼 편에서 말하는 나는 어, 다윗이란 말이에요. 근데 다윗이 어, 나만 어, 그렇습니다 라고 했겠냐는 거예요. 아닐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도 나가 되길 바랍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그 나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라는 마음으로 썼을 거라는 거죠. 여러분, 그것처럼요, 이 시편 이십삼 편이 다윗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목사님의 고백도 아니고 어떤 장로님의 고백도 아니고 어떤 권사님의 고백도 아니고 나의 고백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고백이 아까 이 절 읽었잖아요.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한번 이 절 어, 읽어볼까요? 그가 나를 풀밭에 누이시며. 아멘. 네, 앞에 상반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그가 나를 풀밭에 뭐 하신대요? 누이신다는 거예요. 누이신다. 다른 말로요, 나를 눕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눕는 게 아니라 음, 나를 내가 누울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어, 이게요, 양에 대해서 잘 알 때만 무슨 이야기인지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누우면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목자고 나는 양인데 하나님께서요, 이 양을, 그 목자가 양을 눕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눕게. 어. 필립 켈러라는, 지금도 아마 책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이분이 시편 이십삼 편 양과 목자인가요? 제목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 양과 목자라는 책 가운데에서요, 어, 이 사람이 직접 경험한 거예요. 어, 목사님임에도 불구하고요, 팔 년 동안 일부러 그 호주인가요? 거기서 그 목자 생활을 한 거예요. 팔레스타인과 비슷한 기후를 찾아가지고 팔 년 동안이나 양을 쳐본 거예요. 그러면서 그 양에 대해서, 양의 습성에 대해서 깨닫게 된 것을 시편 이십삼 편을 가지고 이렇게 기록을 한 책인데, 왜 눕게 하시게 누, 누이신다고 얘기했냐? 어, 뭐 양을 그냥 누워버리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렇게 표현을 왜 했냐? 그거는요, 양들을 보니까요, 이 양들이요, 어떤 조건들이 채워지지 않으면 절대 편하게 눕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이 양들도 까다롭나 봐요. 그래서 그 조건이 채워져야지 편하게 눕는다는 거예요. 그 조건이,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요, 양이 원래 겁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그 겁나는 물건들 아니면 겁나는 물체들, 겁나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누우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또 두 번째는요, 이 양들은 하나의 집단 안에서 사회적 그 행동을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싸움이 있으면 안 눕는데요. 자기들끼리. 어. 또 세 번째는 파리나 기생충 때문에 괴로울 때에도 양들은 누우려고 하지 않는데요. 어, 봐달라는 거겠죠, 주인한테. 어. 그리고 마지막, 어, 뭐 우리도 마찬가지이긴 하겠지만 배부르게 꼴을 먹지 않는 한, 배부르지 않는 한 누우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들이 편안하게 눕기 위해서는요, 두려움, 예, 두려움이라는 존재가 없어져야 되고, 싸움이라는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고, 괴로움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고, 배고픔의 문제가 해결되어야지 편하게 누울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일들을 누가 해주겠냐는 거예요. 스스로 할 수 있겠습니까? 양들 스스로요? 못한단 말이에요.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그걸요, 삯꾼 목자가 해주겠냐는 거예요. 어, 뭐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삯꾼 목자. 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양들을 값주고 산 그 양들을 자신의 소유를, 어, 소유로 삼은 선한 목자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왜? 내 재산이니까, 어, 내 거니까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음. 그것을요, 보통 목자도 아닌 하나님께서 해주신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하나님은요, 우리를 예수님의 목숨값으로 주고 사셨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를 방관하시겠냐는 거예요. 어, 내버려 두시겠냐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는다는 거죠. 어. 우리가요, 그런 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 양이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게 해주신다고요? 예? 눕게 해주신다는 거죠. 음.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그런 존재라는 것을요, 잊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요, 그런, 내가 그런 존재다라는 것을 잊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어, 다윗도 자기가 경험한 게 뭐예요? 목자를 경험한 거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도요, 누군가에게요, 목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음, 소장님들 계시고, 아니면 뭐 부장님들도 계실 테고, 좀 목사, 목사도 있고요, 전도사님도 계시네요. 음, 또 선교회장님도 있을 테고, 또 각 가정에서는 부모의 역할을 감당할 테고, 어, 우리가요, 하나님께서 그런 목자로 맡기셨단 말이에요. 어, 그럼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나에게 맡겨주신 양들에게 이런 두려움이라든가 싸움이라든가 어, 그런 문제든가, 음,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편하게 눕게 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선한 목자처럼 수고해야 된다는 거죠. 이 이 절 말씀, 그것도 상반절이잖아요. 상반절만 가지고도요, 우리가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오늘 이 절 말씀을 통해서요, 아, 하나님은 이런 목자시구나. 어, 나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구나. 쉴만한 물가로 인도뿐만이 아니라 누여주시는구나. 풀밭에 누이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요. 더 나아가서는 내가 그런 목자 역할을 감당해야 되겠구나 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시게 되길, 또 앞으로도요 나에게 맡겨주신 그런 양들에게 그런 목자로서 다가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육 절 마지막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 평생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잖아요. 선하심, 이 히브리어 원어로 보니까 토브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맞는 것, 어, 그것을 이야기하고요. 또 인자하심, 우리 헤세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은혜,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헤세드라는 거는 하나님의 피조물, 특히 하나님의 택한 자들에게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나타내는 거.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음, 이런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다윗의 평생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염려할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내 평생에 따라주시는데, 음, 그래서 앞부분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고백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선하심과 인자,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따른다고 했잖아요. 이 따른다의 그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싸움을 한단 말이에요. 전쟁 가운데 있다고요. 근데 적들이요, 어, 추격해 올 때 쓰는 말이에요. 두, 두 나라가 싸우는데 막 한 나라가 이제 전, 졌나 보죠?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적이 추격할 때 따른다 단어가 이 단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싸움에서 지고 있어요. 얘는 도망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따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대충 따르겠어요? 어, 니네 이제 끝났어. 가서 더 이상 쳐들어오지 마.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진짜 싸움을 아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싸움 끝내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성경을 보더라도 끝까지 추격해서 왕까지 죽이는 그런 일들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음? 지금 그 단어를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뭐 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따른다는 표현으로 쓴 거예요. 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아니 우리의 삶이 아니죠. 다윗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요 이렇게 주셨다는 거예요. 어, 도망가면 야, 네가 어딜 도망가? 내가 끝까지 쫓아갈 거야. 내가 너를 잡을 거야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어, 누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것을 믿는, 믿는다면요, 우리가 다윗, 다윗처럼요, 어? 두려워할 게 뭐가 있겠냐는 거예요. 어? 나를 추격하듯이 따라오신다니까요. 나를 추격하듯이. 음. 이 말씀이요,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윗 혼자에게만 하는 말씀이겠냐는 거예요. 다윗 혼자, 야 나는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셨어, 어, 자랑하려고만 하는 말씀이겠냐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어, 지금을 살고 있는 또 이 시편을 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지 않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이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요, 우리에게 베풀기 위해서 뭐 한다고요? 적이 추격하는 것처럼 우리에게요, 그 따라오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붙여, 붙어 오신다는 거예요. 음. 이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라고요? 네? 다윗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음. 오늘 하루도요, 정말 주님께서 주신 귀한 생명 어, 어, 가지고 살아가실 텐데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요, 음, 반드시 여러분들을 따르게 되는, 어, 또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정말 많은 어, 것들을 깨달을 수 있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절의 말씀과 그리고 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푸른 풀밭에 누이시는 하나님, 그리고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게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에게도 너희가 이런 좋은 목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많은 어, 사명을 맡기셨을 줄 믿습니다. 그 사명에도 바르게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순종하며 어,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